갈수록 겁나 화려한, 화려한 도자기들 등장. 우와. 제가 있는 서호에서는 바짱까지 오늘 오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도자기 빠띠빠띠인데? 저렇게 노란색 셔틀? 이걸 탔어요, 지금. 셔틀을 탔거든요. 여기 좀 짧은 길이라 차가 안 잡힐 것 같다는데 한 사람당 이만 동만 내면 그 도자기 파는 데로 갈 수 있대. 여기 마을 전체가 그냥 뭔가 커다란 작업실 같다, 그지? 도자기 안 하는 집이 없네. 와, 다 도자기야, 다 도자기. 이러니까 내가 하노이 식당에서 본 그릇이 다 바짱 거였지. 와, 여기 진짜 특수, 특수 지역이다. 진짜 여기가 엄청 크구나. 이거는 무조건 꼭 그래도 한 번은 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왔으면. 뭔가 자주 올 곳은 아닌데 그래도 왔으면 어, 도시가 여기 골목이 조용해서 그런지 이게 되게 평화롭네. 우와, 저렇게 옥수수도 팔고. 와, 겨울 풍경입니다. 옥수수 먹는 거. 여기 생각보다 엄청 크잖아. 대박이야. 여기 이렇게 겨울 음식. 소세지, 닭꼬치, 군고구마. 이거 왠지 식이섬유가 엄청 많아서 좀 쾌변할 것 같은 맛? 먹어볼만하네. 카사바 어디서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음, 여기 이제 뭔가 좀 실생활에서 팔 것 같은 거. 오미오미. 아, 난 근데 이런 거 말고 좀 귀여운 거 사고 싶단 말이야. 어, 아니 저 안쪽까지 다. 아니, 아니 완전 대박인데요? 여기, 여기 하루 만에 못, 못 볼 수도 있겠다. 다음에 엄마랑 여기 와야겠다. 오, 오메 오메 이런 것도 다 파네. 우선 제가 오늘 좀 사고 싶은 건 약간 스파게티 그릇이랑 에나, 에나 전그릇, 에나 종지그릇. 눈 돌아간다 이 말이야. 그래, 내가 원하는 거 이런 거였으면 이런 데서 골라가지고. 어머나? 아, 하나에 오백 원이네요. 어머나, 여기 봐. 이런 거 이거 발견해가지고 여기 와사비랑 간장 해가지고 초밥 찍어 먹으면 얼마나 귀엽겠냐고. 여기에도 여기서 백 퍼센트 만든 게 아니라 떼와서 파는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백 퍼센트 아니고 그건 조심하세요. 와, 이거 너무 이쁜데?
아니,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너무 이쁘다 이거. Chị ơi, bao nhiêu tiền á? 사오점 남물 육십오만 동. 육십오만 동이면 한 사만 원. 음, 개 이쁜데? 사람 진짜 많다. 박물관에 사람 없다고 바짱 사람 없어요 이랬는데 그러면 안 되겠네. 바짱이 엄청 커가지고. 아니, 이런 거는 그냥 괜찮지 않나? 아, 좀 밖에가 좀 그렇네. 봐봐. 제가 간 식당이 이렇게 항상 다 있었거든요. 바짱 비엔나. 이제 여러분들도 놀러 오시면 그릇 뒤를 한번 보시고 어? 바짱 해보세요. 바짱을 아는 당신, 더 이상 베트남 초보가 아닙니다. 오호! 오, 공주샵. 공주샵. 우와! 이런 거. 쿠키. 오, 나름 퀄리티 있지 않나? 이런 거는 봐봐. 바짱 적혀 있다고. 와. 바짱 박물관이거든요? 진짜 이쁘다. 우와. 저 handicraft 수제 장인이다. 뭐 이런 말 같아요. 이쁘죠? 여기 입장료가 있나 보다. 여기 보면 메뉴표 같거든요? 뭐 할 수 있는 거에 따라서 좀 금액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오늘 저는 그냥 일단 기본 처음 왔으니까 저 맨 위에. 아, 육만 동 내면 지랑 일, 이, 사 층만 갈 수 있대. 이렇게 하면 이 지류 티켓을 주거든요? 이걸 들고 저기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박물관을 구경하러 가봅시다. 아까, 아까 저희가 육만 동을 냈는데 거기에 일, 이, 사 층만 구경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삼, 삼 층, 오 층도 있는데 그거 돈 더 내야 되나 봐. 사 층은 약간 그냥 카페네, 카페. 일로 가면 카페고 일로 가면 밥집이네, 식당이네. 어, 그래도 애기들이랑 엄마 아빠 많이 온 거 보면 여기 나름 경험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장인 공간이겠지? 엄청 큰 <laughs> 신발이 있네. 근데 여기 색깔이 이쁘다. 이게 다 약간 뭐라지? 도자기 마을이라 그런가 약간 황토 황토하잖아? 좀 이쁘네. 풀도 많고. 오. 약간 그거네. 차, 차를 세트로 파네.
Me to have a ticket.
어? 우리도 티켓 있는데 가볼까? 되나? 아, 여기는 아, 우리랑 똑같다. 일, 이, 사만 돼서 사 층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오 층은 우리가 못 간다. 그럼 안 가지. 만약에 사 층에 내려서 저 위에 막 차 먹고 식당 같은 데 가고 싶으면 티켓을 아까 칠만 오천 동인가 그걸 사야 되네. 저쪽부터 가보자. 어, 그래도 이렇게 박물관처럼 해놨네. 우와. 우와, 옛날 박린 지도야? 대박. 박린 말고 하나도 모르겠다. 이런 걸로 하고 싶은 학생들한테는 진짜 주기적으로 와야 되겠다. 갈수록 겁나 화려, <laughs> 화려한 도자기들 등장. 우와. 이건 진짜 퀄리티가 대박인데? 어, 어떻게 했지? 아, 뭐 해서 붙였겠지? 띠용. 이 그릇 되게 제 취향이에요. 여기 약간 라멘? 오니기리. <laughs> 진짜 이쁘다. 이런 걸 이제 팔겠지? 한번 사가보면 진짜 재밌겠다. 돈 쓸 때가 더 재밌을 것 같아. <gasps> 색깔이 진짜 이쁘다. 이게 진짜 옛날 벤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커다란 게 여기 딱 있고. 뭐 여기 십사 세기 짠 왕조의 그릇. 와, 이런 거를 여기도 이제 막 이렇게 파가지고 발견을 했네. 썸네일. <laughs> 엘리베이터도 있고 계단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생각보다 <laughs> 육만 동 기본을 하면 볼 수 있는 게 아까 그 이 층 하나밖에 없어요. 사 층은 카페고 일 층은 아까 출발지거든요. 오이라라? 제일 기대되는 그릇 파는 걸. 나. 아, 이렇게 저건 좀 이쁜 것 같기도. 도자기가 아니고 이런 귀걸이까지도 파네요. 우와. 음, 색깔이 진짜 이쁘다. 어떻게 했지? 천연 그런 걸로 했나?
Il y a zéro de change là.
여기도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아, 여기는 박물관 안에 있는 이런 그 판매하는 곳들은 좀 약간 이렇게 고퀄이고 좀 안녕? 분위기가 좋고, 그리고 그 나가가지고 좀 약간 시장 같은 쪽이 있거든요. 그런데 약간 그, 오, 향초.
귀여운데? 아니 약간 이렇게 촌스럽고 이런 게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지 몰라. 여기 완전 일본 녹차, 녹차 그릇. 일본 녹차 그릇이잖아. 귀엽다. 하여튼 아 이런 건 약간 좀, 좀 그지 공산품 느낌이 나네. 얼마? 오만 동이겠지 설마? 오만 동이면 한 삼천 원 안 하네요. 여기 확실히 박물관 안에 있는 이런 샵들은 좀 퀄리티가 있고 가격이 비싸 보이는데 내가 좀 사고 싶은 건 이렇게 시장에서 약간 digging해가지고 귀여운 거, 나만의 뽀짝한 그런 거, 나밖에 없는 거 그런 걸 좀 하고 싶거든. 그래서 그런 거 보려면은 뮤지엄 말고 아까 그 입구 쪽에 그릇 많이 팔던 그런 데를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노이에서 여기 올 때 한 시간 걸렸다고 했을 때 택시비가 십칠만 동 나왔거든요. 저렴하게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아까 그 카페에서 봤던 강가인데 여기서 이제 이 도자기 마을 배경으로 이게 어떻게 찍히나 한번 봐야겠다. 저기서도 한번 찍고 아까 그 분수인 데서도 한번 찍고 그리고 나와가지고 여기 제가 말씀드린 바짱 바로 맞은편에 이런 약간 지붕 있는 곳에 여기 계단에 내려와가지고 바짱 이거를 뒤로 배경으로 찍으세요. 자, 다 나오네, 다 나와.